시동아, 너 영화 화려한 휴가 봤니? 어땠어?
슬펐어요.
슬펐어? 그럼 너 영화 택시 운전수는 봤어?
진짜 감동이었죠. 광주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 맞아. 쌤이 장담하는데 거의 99% 이상의 확률로 영화 화려한 휴가나 뭐 택시 운전사 이런 영화들을 보면서 5.18을 접하고 이에 대한 인식을 가진 게 이런 문화 콘텐츠들일 거야. 막 그러잖아. 영화에서 보면은 막 광주 사람들이 억울하게 죽고 막 민주화를 위해 목숨 바쳐 투쟁하고.
그렇죠. 슬픈 역사죠.
자, 근데 쌤이 하나만 물어볼게. 5.18은 민주화 운동이지. 근데 항간에는 이 5.18 민주화 운동을 사태라는 중립적 표현을 사용하고 심지어는 더 나아가서 이 5.18 민주화 운동을 폭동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고 있니?
네, 들어봤어요.
그렇지, 들어봤지. 아니, 어떻게 그렇게 숭고한 정신을 가지고 민주화를 위해 그렇게 투쟁했던 광주의 5.18의 역사를 사태라는 표현을 쓰고 폭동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어? 이해 안 가지? 이상하지? 막 그런 사람들 상상해보면 생긴 것 자체부터가 그 영화 기생충에 나오는 그 지하실에 사는 분이 있지. 그 사람처럼 막 생겼을 것 같고 막 정신부터 이상한, 아무튼 막 이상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이 들잖아. 쌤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근데 쌤이 광주 살잖아? 어느 날 우연히 길을 가는데 막 그 충장로 한복판에 모여서 5.18 까! 까! 이러는 어떤 집회를 보게 된 거야. 완전 미친 사람들이라고 내가 생각을 했었지. 근데 이게 웬걸? 생각보다 그 막 연설하고 집회를 주도했던 사람들이 생긴 게 생각보다 너무 멀쩡하게 생겼던 거야. 아니, 심지어 잘생기고 예뻐, 사람들이. 아니, 좀 문화 충격이었지. 막 일치가 안 되잖아. 5.18 민주화 운동을 막 폭동이라고 주장하고 막 그거에 대해서 폄하를 하는 사람들이 생긴 게 너무 멀쩡해. 심지어 잘생기고 예뻐. 아니, 사람을 외모로 평가하자는 건 아닌데 그게 솔직히 상식적으로 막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주장들을 펼치는 사람들의 외모를 상상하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영화 기생충의 막 지하실에 사는 그런 이미지를 상상을 했었고 막 사회 부적응자, 이상한 소리나 해대는 그런 사람들을 상상했었단 말이야. 내 깐에는 너무 쇼크였고 충격이었어. 그래서 내가 그날 집에 가자마자 도대체 왜 저 사람들이 저러고 있나, 아니 너무 멀쩡하게 생겼으니까. 그래서 내가 집에 가자마자 5.18에 대해서 검색을 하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 자, 왜 그랬냐? 아니, 저렇게 멀쩡한 사람들이 이렇게 막 땡볕에 나와서 뭐 5.18을 폄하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내 스스로 좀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려고 하니까 그 논리적인 근거들이 떠오르지가 않는 거야. 오직 내 머릿속에는 막 택시 운전수, 화려한 휴가 이런 영화들밖에 떠오르지가 않더라고. 아니, 저 사람들도 어떤 이유가 있으니까 한여름에 저지랄들을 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치? 5.18 하면은 막 송강호가 울부짖고 막 광주 시민들이 핍박당하는 그런 영화의 한 장면밖에 생각이 계속 안 나더라고. 우리가 대부분 5.18이라고 하면 어떤 명확한 근거나 이유는 없고 뭔가 굉장히 추상적인 그 영화의 한 장면이 계속 떠오르는 게 지금 우리나라의 실태인 것 같아. 나조차도 그랬으니까. 아니, 명색의 민주화 운동인데 이거에 대한 명확한 지식은 좀 있어야 되지 않겠어? 아니, 길 가다가 저런 사람들 만났을 때 내가 논리적으로 좀 두들겨 패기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준비했어. 도대체 그 멀쩡하게 생긴 사람들이 도대체 왜 그 난리를 치면서 광주 5.18 민주화 운동을 폭동이라고 주장을 하는 걸까? 궁금하지? 쌤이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까? 짠!
아, 진짜 90년대 연출 진짜.
아무튼 오늘 5.18의 뭐 시대적 배경, 뭐 왜 일어났는지 어쩌고 저쩌고 이런 지루한 얘기들은 아예 싹 다 빼놓고 도대체 왜 저 멀쩡한 사람들이 5.18 민주화 운동을 폭동이라고 주장을 하는지 대표 주장 딱 네 가지를 갖고 왔어. 근데 지금부터 진짜 재밌는 게 이거를 딱 공부를 해보니까 나도 너무 소름 돋는 거야. 왜? 여지껏 내 민주화 운동이라고 그렇게 믿어왔던 것이 한 번에 와르르 무너졌거든. 궁금하지? 지금부터 얘기해줄게. 자, 우리가 여지껏은 5.18이라고 하면 굉장히 추상적인 거였잖아. 뭐 영화의 한 장면이 떠오르거나 어떤 노래가 막 떠오른다거나 좀 그런 거였다면 이 시간 이후로는 좀 명확하게 좀 알자고. 그런 추상적인 거 말고 완벽한 좀 이성적인 부분을. 자, 아무튼 이 기묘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자. 1. 광주 톨게이트 사건. 간단해. 5월 18일 날 광주에서 막 난리가 났었어. 그러다가 경찰 측에서 첫 사망자가 나온 거야. 그 난리통에. 막 첫 사망자가 경찰 측에서 나오고 막 화력이 계속 밀리는 마당에 당시 정부 입장은 어떻겠어? 당연히 추가 병력을 투입해야겠지. 그래서 정부에서 그 광주를 군인들을 파병을 시켰거든. 그래서 그 파병된 군인들이 5월 21일 오전 8시에 광주로 오기 위해서 광주 톨게이트로 딱 진입을 하는데 300명의 시민군이 미리 잠복을 하고 있다가 이 파병 오는 군인들을 습격을 하게 돼. 완전 무장을 하고. 근데 5.18이 뭐야? 공식적으로 광주 대학생들이 일으킨 거지. 근데 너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봐. 딱 그때 당시 대학생이면 지금 시둥이 니 또래거든? 그때 대학생들이면 뭐 스마트폰? 아니 뭐 스마트폰이야 폴더폰 뭐 이런 것도 아예 없는 마당에 그 아무런 정보력도 없는 대학생들이 21일 오전 8시에 군인들이 광주 톨게이트를 통과한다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 완벽한 정보라도 알고 있듯이 완전 무장한 상태로 매복까지 하면서. 말도 안 되지. 너가 군대를 안 갔다 와서 모르는데 이 군의 이동 경로는 기밀 중에서도 기밀, 완전 1급 기밀이란 말이야. 이게 뭐 대학생이고 뭐고 자시고 간에 절대로 알 수가 없는 거라고. 근데 그 대학생들이 그걸 미리 알고 완전 무장을 하고 미리 대기하고 있다가 습격을 한다? 이거 말이 안 되잖아. 근데 이게 실제로 일어난 일이야, 진짜로. 내 뇌내 망상이 아니라. 너무 의문점이지. 너무 신기하지. 너무 말도 안 되지. 이 자동차 탈취 사건. 자, 그래서 이 톨게이트로 들어오는 군인들의 14대의 지프차를 이 300명의 시민군들이 탈취를 해. 근데 이 탈취한 차량을 가지고 어디로 가느냐? 바로 군수 차량을 생산하는 아시아 자동차 공장으로 바로 돌진을 해. 이 300명의 대학생들이. 그래서 거기 가서 정확히 장갑차 4대, 그리고 군용 트럭 374대를 탈취를 해. 다시 말하지만 너 또래 대학생들이. 그래, 아니 그래, 다 좋아. 다 좋아. 대학생들이 그랬다고 쳐. 근데 너 트럭 운전할 줄 아니? 아니 뭐 장갑차 운전할 줄 알아? 100번 1000번 양보해서 그 당시에 스마트폰이 있었어. 유튜브도 다 있었어. 그래서 유튜브 보면서 막 장갑차 운전하고 <laughs> 트럭 운전했다고 치자. 근데 이때는 스마트폰은커녕 삐삐도 없었을 시절이라고. 근데 그 대학생들이 어떻게 그걸 탈취를 하고 운전을 다 해. 대학생들이. 이상하지? 너가 봐도 말도 안 되지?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총 한 400대를 탈취했지? 근데 저 당시에 트럭 운전 면허를 가지고 있는 전라도 뭐 90살까지 다 포함해서 전라도 인중에 트럭 면허를 가진 사람이 200명이 채 안 됐다는 거야. 근데 대학생들이 400대의 차를 탈취해서 어? 이게 말이 돼? 자, 이대로 3번으로 넘어간다. 3번 무기고 탈취. 그래서 이 차량들과 막 장갑차를 탈취해서 끝나지 않고 어디로 또 가느냐? 이 탈취한 차량을 가지고 전남 17개 시군을 싹 돌아. 왜 돌았냐? 전남 17 시군에 배치된 무기고 있지. 무기고. 그 무기고가 한 44개 되거든? 거기를 싹 털어버려. 그리고 다시 광주를 집결을 해. 근데 그 집결까지 걸린 시간 단 8시간. 아니 씨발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고. 무기고가 도대체 어디 있는지 알고. 야, 2020년인 지금도 너 지금 무기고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니? 무기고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구글에 치면 나오나? 페이스북에 치면 나와? 유튜브에 치면 나와? 안 나오잖아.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고. 자, 그래서 이 탈취한 걸 가지고 어딜 가느냐 써있지. 바로 교도소로 돌진을 해. 근데 이게 한 번만 습격을 하느냐? 21일 오후부터 22일까지 총 6번을 습격을 하는데 왜 이렇게 많이 습격을 했냐? 이미 그때 분위기가 광주에 있는 계엄군들이 화력이 밀려서 시 외곽으로 다 빠져있는 상태였어. 즉 광주 교도소 부근에 진지를 다 구축하고 있었단 말이야. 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자. 교도소를 습격한다고 친들 그렇게 다 진지를 구축해 놓은 데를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6번을 습격을 한다? 이거 상식적으로 이상하지? 이상하지? 왜 습격을 했겠어? 생각을 한번 해봐봐. 그 민주화를 위해서 싸우는 대학생들이 교도소를 습격했대. 이 턴 무기들을 가지고. 왜? 이유가 안 맞잖아. 교도소를 왜 습격하겠어? 뭐 정치 사범들, 흉악범들, 뭐 간첩, 뭐 사범들 이런 애들 다 광주에 풀어갖고 혼란을 야기시키려고 한 게 아니겠어? 그치? 근데 이게 대학생들이 민주화를 위해서 투쟁했던 실제 팩트인 사건이야? 이상하지? 아니 이상하잖아. 우리가 영화 뭐 화려한 휴가나 택시 운전사나 이런 거와는 정반대의 사실에 기반한 팩트 아니야. 근데 이제 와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봐. 그 영화에 보면은 갑자기 막 그 흉악한 그 군인들이 와서 이유 없이 광주 사람들을 다 죽여. 막 때리고. 그치? 근데 너 잘 한번 생각해봐라. 소름일걸? 잘 한번 생각해보면은 네 상상 속의 군인은 막 30살, 40살 이상 먹은 나쁜 아저씨 군인이었겠지. 근데 생각해봐. 그 군인들도 그 대학생들과 같은 또래 20대 초반 군인들이었어. 근데 그 20대 초반 군인들이 미쳤다고 다 사이코패스들만 다 모아놓은 것도 아니겠고 이유 없이 그 광주 시민들을 다 총으로 쏴 죽이고 막 때리고 그랬겠니?
이유가 안 맞잖아. 자, 의문점이 들지? 이상하지? 쌤도 이런 것들을 하나둘씩 접하다 보니까 도대체 왜 그렇게 멀쩡한 사람들이 뭐 시간 내고 돈 들여서 막 광주에 모이고 전국 각지에 모여서 5.18 유공자 명단을 까라고 하고 5.18의 진실을 밝히라고 외치는지 이제서야 좀 추상적인 근거가 아닌 이성적인 근거들을 기반으로 의심이 가더라니까. 근데 요새 분위기가 어때? 5.18 특별법을 만들고 5.18에 대해서 절대로 알려고 하지도 말고 폭동이라는 단어도 아니고 사태라는 굉장히 중립적인 표현을 쓰는 것조차 나라에서 금지시키고 있잖아. 왜? 이유 없어. 그냥 민주화 운동이니까. 5.18은 절대로 침범해서는 안 될 민주화 운동이니까. 이게 이유야. 2020년 자유 대한민국에서 알려고 하면 처단을 당해. 차단을 당하고 사회에서 매장을 당한단 말이야. 이것이 그들이 그토록 울부짖는 민주화일까? 오늘 이야기한 거는 굉장히 빙산의 일각이야. 이것 말고도 뭐 5.18 유공자 명단부터 시작해서 5.18이 왜 일어났는지, 그리고 광주에 뭐 있지도 않았는데 혜택을 지금 쳐받고 있는 인간들, 그리고 북한에서 그토록 5.18을 북한인들이 쳐빨고 있는 상황들, 의문점이 몇 수십 가지 수백 가지가 돼. 어때? 오늘 이야기 재밌지? 흥미롭지? 진짜 충격적이지? 내가 지금 너한테 5.18은 무조건 폭동이었다 이렇게 너한테 주입시키고 싶은 게 아니야. 어떤 사태가 있으면 이거를 굉장히 중립적인 시각에서 바라볼 줄 알고 추상적인 근거가 아니라 굉장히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기반을 바탕으로 어떤 사태를 바라보란 말이야. 그런 눈을 키워야 된다고. 이해해? 꼴랑 그 감성적인 영화 몇 개 보고 어떠한 사태를 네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쌤 말 틀리지 않지? 그치? 그래. 그래서 여기 지금 보이는 시둥이의 전전말 채널을 가보면 쌤이 5.18이 왜 일어났는지 그 시대적 배경부터 해서 이 네 가지 내용뿐만 아니라 세세하게 완벽 정리를 해서 영상을 업로드해놨어. 그걸 보면 돼. 호기심이 조금이나마 생겼다면. 알겠지? 오늘 강의 어떠셨나요? 정말 좋죠, 여러분들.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10시간 이상이 걸렸어요. 어떻게 하면 정치에 관심 없는 중도 친구들이 이 5.18에 대한 시각을 거부감 없이 살펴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봐야겠죠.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별거 없습니다. 이 영상 그냥 공유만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카톡, 여러분들의 SNS로. 공유 한 번이 귀찮으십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이 5.18이 평생 민주화라는 성역화에 갇혀 있어도 뭐라고 하지 마세요. 아니죠? 얼른 공유 버튼 누르고 공유하세요. 아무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자. 오늘의 한 줄 평. 어떠한 사태를 바라볼 때는 감성의 영역으로 바라볼 것이 아니라 완벽히 이성의 영역으로 접근해야 된다. 그것이 그 사태에 대한 진정한 존중과 예의를 갖추는 것이다.